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 설계, 은퇴 플랜 세우기 삼십 대 편이 되겠습니다. 흔히들 노후 은퇴라고 하는 것은요, 잘 먹고 잘 사는 노후 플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잘 먹는 것은 재무적으로 완성된 걸 말하고요. 잘 사는 것은 비재무적, 예를 들어서 뭐 취미라든가 아니면 뭐 교류 활동이라든가 네트워크 활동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요. 결과적으로 뭐냐면요, 비재무적인 것 플러스 재무적인 것. 근데 그 중에서 재무적인 것이 먼저 그 준비되지 못한다면은 비재무적인 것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은퇴 플랜의 시작은 바로 재무적인 것을 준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자, 콘스탄트 김과 행복한 은퇴 설계 삼십 대 편을 한번 알아보시죠. 일단 은퇴를 하기 전에는요, 그 라이프 사이클에 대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라이프 사이클이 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또 이벤트가 있고, 이벤트에 맞춘 필요한 또 재무적인 어떤 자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걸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 사이클은요, 크게 사회 초년기, 가족 형성기, 자녀 성장기, 가족 성숙기, 그 다음에 노후 생활기라고 해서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 초년기에는 대학을 졸업하고요, 그 다음에 취업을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재무 목표는 결혼 자금을 준비한다든가 주택 자금을 구입한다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가족 형성기는 바로 이제 결혼을 했죠. 출산을 했으니까 육아에 대한 것들이 좀 있겠죠. 그 자녀에 대한 교육자금, 주택 구입자금 늘려간다든가 아니면 예전에 결혼 전에는 전세였는데 주택을 구입한다든가 이런 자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녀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자녀의 교육자금하고 주택에 대한 어떤 확장 자금들이 필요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 성숙기라고 해서요, 이제 자녀들이 이제 컸죠. 그래서 자녀의 교육은 물론 자녀의 결혼까지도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노후생활비는, 노후생활기는 이제 자녀들이 독립을 하고 부부, 부부가 노후생활을 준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퇴직 후에 건강과 의료와 노후생활, 그 다음에 돈이 좀 많으신 분은 증여와 상속이 주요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노후생활을 할 수 있는 기본생활자금, 노후생활자금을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라이프 사이클을 보게 되면요, 수익과 지출 곡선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초기에는요, 수익 곡선이 좀 늘어나죠. 이 파란색 점선이 되겠습니다. 그 지출 곡선은 상대적으로 좀 적어 보입니다. 하지만은 경제적 정년이라고 해서 일반적 정년을 뭐 오십오 세나 육십 세로 보지만은 실질적으로는요, 그 전에 그 정년을 하, 정년 퇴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명퇴나 이런 것을 말하는, 말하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십 대 중반 내외가 보통 경제적 정년을 맞이한다. 그러면 경제적 정년 때까지는 수입이 어느 정도 뒷받침되지만은요, 그 이후부터는요, 자녀들이 결혼을 하거나 뭐 이런 커다란 비용들이 많이 나가고요. 지출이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것이죠. 수입은 그만 감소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수입과 지출이 바로 일치하지 않는 불일치를 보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수입을 버는 동안에는 바로 그 각종 사회 그 라이프 사이클에 필요한 자금들을 준비할 수 있는 아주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은퇴 생활도 삼 단계로 보통 구분을 하거든요. 은퇴가 됐다고 해서 그 생활비가 고정되거나 활동이 고정되거나 아니 칩거 생활을 한다든가 그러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세 단계로 구분하는데요. 첫 번째, 은퇴를 처음 맞이하신 분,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초반까지가 되겠죠. 이럴 때는 이제 활동적인 시기라고 해서요, 고고 이어스라고 합니다. 은퇴를 바로 했으니까 평소에 안 했던 것들 있잖아요. 여행을 간다든가, 그래서 차도 구입한다든가, 그 다음에 평소에 하지 못했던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싶어 하던, 싶어 하기 때문에 매우 활동적인 시기다. 따라서 이때 돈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회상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간 좀 칩거한다고 볼 수 있겠죠. Reflective years라고 하는데요. 바로 행동이 느려지고 있는 그런 어떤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 나이대는 보통 이제 칠십 대 전후로 해서 팔십 대 전후까지가 이어지는데, 이때는 이제 상대적으로 그 활동적인 시기에 비해서 그 노후 생활비는 좀 낮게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기는 간호 시기입니다. 어, 대-, 하, 한국민들의 노후생활 삼 단계에서 간호 시기가 보통 짧게는 삼 년 아니면 십 년 이상 길어질 수가 있는데요. Care years라고 해서요. 이때는 노후생활비 플러스 간호와 관련된 간병과 그 치료 관련된 비용이 급속도로 상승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삼 단계 은퇴 생활의 라이프 사이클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필요한 자금들과 비재무적인 준비들 동시에 이루어, 이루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은퇴 플랜을 하기 전에요. 먼저 가정과 요구사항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일동이라고 하는 삼십 대 남자는요, 국민연금을 육십오 세에 받는다는 가정, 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다는 가정하에서 월 이백만 원 목표에 아주 평범하죠. 노후 자금을 준비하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자금은 오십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가정을 좀 볼까요? 홍길동 씨는 삼십오 세고요. 육십오 세 때 은퇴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뭐 예상 수명은 뭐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구십 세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은퇴 기간을 이십육 년으로 보겠습니다. 은퇴까지의 그 걸리는 시간은 삼십 년 정도니까 삼십 년 동안 은퇴 준비를 할 수 있는 시-, 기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제반 이율의 가정, 투자 수익률은 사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 물가 상승률은 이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자기가 노후생활비 이백만 원인데 그 중에서 국민연금 백오십만 원이 충당되니까 오십만 원만 추가로 더하면 되겠죠? 오십만 원, 연간 생활비로 보면 육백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은퇴 준비를 위해서 준비된 자산은 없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 오십만 원을 추가로 노후생활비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얼마를 준비하면 될까요? 자, 먼저요. 현재 삼십오 세 되는 홍길동 씨가 월 생활비 오십만 원, 연 생활비는 육백만 원인데요. 이 비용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이건 현재 시점이죠. 은퇴 시점은 삼십 년 뒤가 되겠습니다. 육십오 세 시점엔 과연 얼마일까요? 하고 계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연생활비 육백만 원을요, 물가상승률 이 퍼센트로 그 상승시키면 되겠습니다. 삼십 년 동안. 그러면요, 본인이 원하는 오십, 월 오십만 원, 연 육백만 원의 생활비라고 하는 것은 육십오 세 시점에는요, 연 천팔십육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팔십육만 원이 육십오 세 때 필요하다. 이 돈을 현재 가치로 따진다면 연생활비 육백이고요. 월생활비로 따지면 오십만 원 정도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그 매년 천팔십육만 원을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육십오 세 때 천팔십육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구십 세까지 산다는 가정이잖아요. 그 다음 물가상승률 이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은퇴기간 이십육 년간 총 필요한 은퇴 총 생활비는 어느 정도일까요? 육십육 세 되는 시점에는요, 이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천백팔만 원 정도가 되겠죠. 육십칠 세에는요, 천백삼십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구십 세 되는 시점에는요, 천칠백팔십삼만 원이 됩니다. 따라서 총 생활비는 삼억 육천오백구십, 삼억 육천오백구십만 원 정도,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전부 다 육십오 세 시점에 준비할 필요는 없겠죠. 왜냐하면 투자 수익률이 있기 때문이죠. 자, 투자를 고려해서 총 은퇴, 은퇴 일시금을 한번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은퇴했습니다. 그때는 천팔십육만 원이 필요합니다. 육십육 세에는요, 천백팔만 원이지만 이것은 일 년 뒤에 필요한 거죠. 이것을 투자 수익률 사 퍼센트로 할인한다면은 육십오 세에 필요한 자금은 천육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육십칠 세에는 천백삼십만 원이 필요하지만 이것도 이 년 뒤에 필요한 자금이니까 이 년까지 사 퍼센트로 투자했을 때 이 금액이 나오면 되겠죠. 따라서 사 퍼센트로 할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천사십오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육십팔 세에는요, 천백오십삼만 원 정도가 필요하지만 삼 년 뒤에 되겠죠. 그래서 삼 년 동안 사 퍼센트로 할인해 버리면은 육십오 세 시점에 천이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구십 세 되는 시점에는요, 천칠백팔십삼만 원이지만 이것은 어떻습니까? 이십육 년 뒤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것을 할인을 사 퍼센트로 한다면 육십오 세 때 필요한 자금은 육백육십팔만 원 정도가 되니까 전체적으로 이십육 년간 필요한 총 은퇴 자금을 육십오 세 시점에 일시금으로 계산해 버리면요, 삼억 원 정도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억 이천사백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육십오 세 시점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을 준비한다면 홍길동 씨는요, 월 오십만 원을 추가로 은퇴 생활비에 포함시킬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된 자금을 한번 알아볼까요? 만약에 준비된 자금이 있다면 그 육십오 세 시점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빼주면 되는데, 홍길동 씨는 삼십오 세고요. 준비된 자금이 없다고 가정하니까 은퇴 일시금에 총 필요한 것은 그대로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억 이천사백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홍길동 씨는 매월 얼마를 투자해야 될까요? 일단은 삼십 년간 투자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매월 투자 자금은 삼백삼십이만 팔천팔백칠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삼십삼만 이천팔백칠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그 삼십 년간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나중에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나온다는 것인데요. 실질적으로 삼십 년 동안 투자하기 좀 어려우니까 이십 년까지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면요, 월 투자 자금은 사십이만 삼천오백사십오 원이 됩니다. 이십 년 투자하고서 기다리는 것이죠. 그러면은 육십오 세 시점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것도 길어, 길어 하시는 분 있죠? 투자, 투자 기간을 십 년만 투자하겠다. 그러면 칠십만 구천육백칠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십 년 투자하고 이십 년 거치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년 단기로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뭐 이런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만 어쨌든 예시를 해봤습니다. 월 백이십구만 이천구백팔십 원이 되겠습니다. 삼십오 세의 월급을 가정한다든가 수입을 가정한다 보면은 오 년 투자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되겠죠. 뭐 아주 큰 돈을 벌지 않고서는 이렇게 오 년 동안 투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실적으로 십 년이나 이십 년 아니면 삼십 년 동안 장기적으로 노후 생활비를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기본적으로 오십만 원에 대한 필요 자금을 계산해 봤고 거기에 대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월 투자 금액을 명시해 놨는데요. 그래도 사람들은 이제 마음이 좀 바뀌죠. 그래서 목표 금액이 연생활비 육백만 원이다. 그러면은 삼십 년간 투자하면 월 투자 자금은 삼십삼만 이천팔백칠십칠 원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돈도 준비하기 어렵다. 그러면요, 목표 금액을 오십 퍼센트로 낮춥니다. 낮추게 되면 연생활비는 삼백만 원이고 월 투자 자금은 십육만 육천사백삼십팔 원 정도면 되겠습니다. 고객의 선택지를 좀 넓혀준다는 것이죠. 근데, 어, 생각이 좀 바뀌어요. 연생활비를 두 배로 좀 늘릴 필요가 있다. 나는 저기 오십만 원 갖고는 안 되겠다. 백만 원을 더 추가로 더 받아야겠다. 그러면 연생활비는 천이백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은퇴 일시금은 사억 사천팔백만 원이니까 월 투자 자금은 육십육만 오천칠백오십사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목표 금액 세 배로 좀 늘리고 싶다. 천팔백만 원 정도. 그렇게 된다면 월 투자 자금은 구십구만 팔천 원 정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은퇴 일시금 육억 칠천이백만 원 정도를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스프레드로 그 기본적인 목표 금액 대비 나머지 목표 금액 대비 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를 보여주어서 다시 한번, 어, 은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그 목표 금액을 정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요약해 볼까요? 은퇴 플랜 요약해 보겠습니다. 홍길동 씨는 삼십오 세입니다. 육십오 세에 은퇴할 예정입니다. 예상 노후생활, 그러니까 노후생활 끝내는 시간을 나이를 구십 세 정도로 본 거죠. 은퇴 기간은 육십, 이십육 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오 세인 사람이 육십오 세까지 기간이 삼십 년 남았거든요. 삼십 년 동안에 자기는 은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연 필요 생활비는 육백만 원인데요. 국민연금 백오십만 원이 나온다는 가정하에서 월, 그럼 천팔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토탈 자기는 노후생활비 이천만, 그러니까 이천사백만 원, 월로 따지면 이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가정하에서 그 연 필요 생활비 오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하면 육백이죠. 육백을 추가로 얻기 위한 은퇴 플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연세 필요 생활비는 천팔십육만 원 정도가 되고요. 지속적으로 늘어나서 구십 세 되는 시점에서는 천칠백팔십삼만 원까지 늘어나겠죠. 이 돈들을 전부 다 합칠 필요는 없고요. 현재 가치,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가치로 투자 수익률로 할인을 하게 된다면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딱 준비가 됐다. 그러면 투자가 되면서 매년 필요한 은퇴 생활비를 거기서 빼서 쓰면서 구십 세 되는 시점에 완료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억 이천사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근데 은퇴자금 준비된 게 하나도 없죠? 그러면 이억 이천사백만 원을 고스란히 준비해야 되는데 월 투자 금액으로는 삼십삼만 이천팔백칠십칠 원, 투자 수익률 사 퍼센트로 가정했다는 것이죠. 연투자 금액은 삼백구십구만 사천오백이십이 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그 삼십 년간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사 퍼센트로 그러면 은퇴 일시금 이억 이천사백만 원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은퇴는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먹는 게 안 되면 일단 기본적인 조치가 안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재무적인 준비는 반드시 은퇴 플랜을 통해서 재무적으로 성공시켜야 됩니다. 자, 누구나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은퇴할 수는 없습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은퇴할 수 있는 것이죠. 준비되지 못한 사람은 직장으로서의 은퇴도 은퇴지만 그거 끝나고 나서도요, 결코 직업이나 돈을 버는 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은퇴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재무적인 것부터 준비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같이 그 비재무적인 부분까지도 재미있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돈 버는 은퇴 설계, 은퇴 플랜 세우기 삼십 대 편을 마치겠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